울산에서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때마다 초등학교 배정을 바꿔달란 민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학생 안전 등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교육청은 형평성 문제 등을 이유로 마땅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홍희 기자입니다.
보도와 차도 구분이 없는 길을 걷는 초등학생 자매. 정체 구간을 피해 우회하는 차들이 많은 도로지만 불법 주차 차량까지 늘어서 있습니다. 두 달 전 입주를 시작한 울산 남구의 300세대 규모 주상복합 아파트와 인근 초등학교를 잇는 통학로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 신호등이나 과속단속 카메라도 없습니다. 입주민들은 1년 전부터 시설 개선을 요구했지만 달라진 게 없다며 비슷한 거리에 다른 초등학교로 배정해 줄 것을 교육당국에 요구했습니다.
200가구 가까이 들어왔는데 지금 5명만이 여기 지금 전학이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 학교에 계속 아침마다 라이딩을 해주고.
학구 조정을 담당하는 울산 강남교육지원청은 입주민들 바람처럼 학교 배정을 조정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원청 관계자는 일부 아파트 학생만 대상으로 삼으면 형평성 문제가 발생하고 교원 등 학교 자원의 분배 측면에서도 변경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기준이 모든 민원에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교육청은 주택건설 사업 허가 전 시행자와 협의해 결정한 학구라도 매년 학부모 의견을 들은 뒤 배정 학교를 조정할 수 있게 했습니다. 실제로 통학거리와 안전 등을 이유로 학구 조정 요청이 받아들여진 사례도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입주 때마다 초등학교 배정을 둘러싼 민원이 잇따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주민 갈등과 행정력 낭비를 막기 위해선 학구를 결정하기 전 통학 실태 조사와 함께 충분한 협의를 거쳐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KBS 뉴스 김홍희입니다.